정치인문학 김종상입니다. 클수록 맛있다는 겨울바다의 제왕 방어라는 생선을 얘기하는데요. 남해 또 제주도 그 모슬포항에서 특히나 어, 떼를 지어 다니면서 잘 잡히는데요. 오메가쓰리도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서 혈액순환에도 좋은 맛있는 생선이지요. 그런데 이 생선이 입춘을 지나면은 게도 안 먹는다 하거든요. 안에 기생충이 득실득실 생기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재명 신세가 입춘을 지나면서 딱 지금 방어 신세가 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과 차별화를 시도를 하려니까 친문 세력이 걸리고 대구, 경북 또 안동 고향까지 찾아갔는데도 그 지역의 어른들이 어릴 때 이재명의 행실들을 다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수 텃밭에 가도 인기가 없고 그야말로 여러 가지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민주당 이해찬 전 대표는 이번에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뽑느냐 아니면 검찰 출신 대통령을 뽑느냐의 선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국민 여러분들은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번 대선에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것은 생선가게를 도둑고양이 부부에게 맡기는 거하고 똑같다. 그래서 나라 곳간을 지금 사유화시키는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예산 편성권도 청와대가 가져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번에 지금 드러나고 있는 이재명 부인 김혜경 씨의 여러 가지 행적은 대장동 의혹의 지금 중심에 서 있는 이재명은 완전히 저리 가라입니다. 불법으로 공무원을 그 오급 공무원 또 칠급 공무원에서 공무원들을 개인 비서 부리듯이 부리고 갑질 의혹에다가 지금 횡령 또 법인 그 카드를 들고 물건들을 차곡차곡 그것도 아주 다량으로 금액까지 쪼개기 하면서 어떻게 보면 카드 깡인데요. 이런 치졸한 수법을 보이는 이 부부를 도대체 우리 국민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이재명 그리고 그 부인까지. 이재명 의혹은 그래도 뭐 증거를 잘 인멸하고 해서 어느 정도 지금 뭐 숨겨져가 있고 뭐 전과사범인데 지금 이 부인의 행적은 정말로 낯뜨겁습니다. 아들의 불법 저 도박에 또 명령도 없이 이탈 탈영을 해서 군병원에 지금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군병원에 한 달 이상 어 저 들어누워 있는 거나 이 가족들이 대체 뭐 이런 가족들이 다 있는지 참 의아스럽는데요. 저는 이번에 이재명 부인 건을 얘기한 이 친구가 또 혹시나 자살하지 않을까, 언론이든 여러 곳에서 지금 보도를 하고 있고 또 이재명 쪽에서 접근도 시도하고 있고 본인은 잠자리로 옮겨가면서 피하고 있는데요. 고통이 심하다 하는데 다들 나서서 보호해야 한다. 제가 지난번 대장동 처음 터졌을 때 어, 자살이 우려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벌써 두 명이 죽었고 또 지금 다음 자살을 할지 보호해야 한다 이 말씀도 어, 드립니다. 우리가요, 사태가 이 정도쯤 되면 정권 교체 정도가 아니고 지난 정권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국민들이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국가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됩니까? 이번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청와대의 문재인 측근을 조사를 하니까 비서실장이 전화를 와서 항의를 했다 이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지금 현 정권의 그야말로 어, 이 실체거든요. 이재명도 어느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이번에는 인물, 시대 뭐 다 바꾸어야 하고 그 중심에 공정과 하나 덧붙여서 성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 지금 이재명의 얘기를 우리 국민들이 믿어야 합니까? 지금 그동안에 보수가 여러 가지 혁신을 잘 못해서 국민들의 매운매를 뭐 여러 번 맞았는데요. 저는 민주당 안에 더 썩은 지금 정치인들, 낡은 정치인들이 훨씬 더 수두룩하다 이 말씀도 드립니다. 이들이 대한민국 칠십 년 역사에 기여한 게 과연 뭐가 있습니까? 정권이 보통 이쯤 되면요, 기업도 말할 것도 없고 뭐 종교, 학계, 사법부 등에서 몽땅 다 썩어가는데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선거를 통한 국민들의 심판밖에 없다. 저는 이 말씀도 드립니다. 이번에 어, 토론하면서 뭐 알이 백인가 들고 나와서 윤석열을 곤혹스럽게 했는데요. 이 알이 백도 아니고 뭐 알 이백인지 본인도 그 발음 한번 보세요. 정확하지도 않는 거 하면서 어느 구석에서 끄집어내서, 물론 뭐 후보가 이런 것도 잘 알면 좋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나라를 이끌고 갈 이 정치인의 여러 가지 다방면에 있어서의 정치 철학 아닙니까? 저는 윤석열을 골탕 먹이고 재미를 봤다 아마 이렇게 생각할 텐데요. 다음 토론회에 또 비스무리한 거 하나 들고 나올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대치기 해야 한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같이 대응을 해야 한다. 이 말씀도 어, 드리고요.
제가 일전에 한번 경제 수치나 주요 이슈에 대해서 참모진들이 어, 자료를 어, 저 윤석열에게 토스해야 한다 이 말씀도 드렸거든요. 그래서 차를 타고 이동하는 중에 이런 얄팍한 이재명의 수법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그래도 좀 수치를 어, 기억하고 외우고 이슈 정리가 돼야 된다, 그런 차원이지, 더 중요한 거는 저는 근본적인 철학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설민심에 지금 뭐 두 사람 윤석열과 이재명이 판이하게 그 서로 승부가 어느 정도는 갈렸고 국민들이 결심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또 무슨 공작들, 수작들, 꼼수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다가 지금 저 이재명 부인 사건까지 지금 같이 어, 터졌으니 저는 이 추세가 대선 때까지 그대로 유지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지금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문제인데요. 이게 지금 이준석이나 별로 어, 안철수에 대해서 부정적인 저 시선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안철수 지지도가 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지 않고 십 퍼센트 선에서 오르락 내리락 이래 하고 있으니까 이 단일화 안 해도 되지 않겠나 이러는 저 참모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윤석열 후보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결단을 내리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하고 저는 그렇게 해도 이길 수 있다고 보고요. 또 안철수도 현재까지 이제 여러 가지 정치 경험들을 하면서 잘 달리고 있고 괜찮은 분으로 사람들이, 국민들이 그래도 존경하고 있는데 마라톤으로 보고 달려야 한다. 그러나 이 정권 교체라는 국가적인 시대적인 이 사명에는 지금 민주당의 이 공작 꼼수에 빠져서 어, 단일화를 하지 않고 어, 계속해서 이 선거 구도를 그대로 갖고 가는 것은 맞지 않다. 그래서 등록하기 전에 단일화를 반드시 해라. 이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안철수 대표의 출구 전략을 공정하고 당당하게 마련하고 해라. 제가 볼 때는 이재명 이 스타일로 볼 때 옛날에 디제이피 연합처럼 지금 불리해지는 게 상당히 굳어지면은 그야말로 이 노름꾼들 베팅하듯이 올인 전략을 펼 수 있어서 안철수가 자칫 어, 혼돈이 올 수도 있다. 오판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국민의힘 특히나 윤석열 후보는 본인이 결심을 해야 한다. 이 말씀을 히든카드로 숨기고 있어야 한다. 이 말씀을 어, 드립니다. 지금 올해 전 세계 경제가 굉장히 불확실성 속에 지금 있거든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특히 우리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이 년에 지금 트리플 악재를 맞을 가능성이 많다. 이런 지금 전문가들의 판단입니다. 인플레이션에다가 오미크론 변이 이 문제에다가 포퓰리즘으로 지금 뿌려놓은 여러 가지 공약들까지 해서 트리플 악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에 지금 다섯 번이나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고, 그야말로 상당히 어려운 경제가 지금 저 예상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살림살이가 정말 걱정되는 한 해인데요. 정권 교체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 신뢰가 무너지면은요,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근데 일단 오 년을 우리가 지켜봤지 않습니까? 또 윤석열 정권이 잘못하면 또 바꾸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번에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한다. 여러 가지 감언이설에 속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지금 윤석열 후보는 개인적으로 더 여러 가지, 어, 전체를 보는 결심 그리고 히든카드를 준비해야 한다. 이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